유럽연합의 포장 및 포장 폐기물 규정 발효가 1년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러나 현장의 준비 상황은 글로벌과 국내로 극명하게 대비되고 있습니다. Amcor, Mondi, DS 스미스와 같은 글로벌 패키징 선도 기업들은 이미 자사 홈페이지 전면에 PPWR 전용 페이지를 개설하고 규제의 핵심 내용과 대응 전략을 고객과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전문가 Q&A, 웨비나, 실제 적용 사례를 통해 고객 맞춤형 로드맵을 제시하며 규제 대응을 단순한 의무가 아닌 시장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Amcor는 "The final PPWR is changing the world of packaging. Are you ready?" 라는 메시지를 전면에 내세우고 재활용 설계 프로젝트를 구체적으로 안내하며 자사 제품군이 규제 요건에 어떻게 부합하는지를 명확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반면 국내 다수 포장재 제조사와 수출 기업의 현실은 대조적입니다. 여전히 PPWR이라는 용어조차 낯설어하는 경우가 많고 규제의 구체적인 내용이나 대응 전략을 마련한 기업은 극히 드뭅니다. 유럽 수출 비중이 높은 기업조차 관련 부서 간 정보 공유나 사전 준비가 미흡해 규제 발효 시 제품 수출 차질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PPWR은 단순한 환경 규제를 넘어 유럽 시장 진입의 새로운 기준이자 진입 장벽이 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기업들이 이를 기회로 전환하고 있는 지금 국내 기업들이 더 이상 뒤처져서는 안 됩니다. 규제 시행까지 남은 시간은 길지 않으며 지금이야말로 전사적인 대응체계 구축과 고객 커뮤니케이션 전략 수립이 절실한 시점입니다. 올패키징TV는 앞으로도 국내 기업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PPWR 관련 최신 동향과 실질적인 대응 전략을 지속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플렉소 인쇄 재판 제조사 현진후렉소.